안녕하세요. LOGMAN 인사드립니다. 오늘 5월 9일 장중 시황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은 1%대로 상승하였는데 그에 반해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은 약세의 흐름입니다. 약세는 바이오랑 2차전지가 지금 이끌고 있는데 오늘 장세를 요약하자면 매출이 나오냐 안 나오냐, 기대감이 있냐 없냐 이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제 종목으로 봤을 때 삼성바이오로직스, 여기도 매출 중심 기업이죠. 지금 121선 위에서 지지받으면서 가고 있는 모습이고, 셀트리온의 경우 짐펜트라가 지금 기대 이하의 실적을 보이고 있어서 지금 주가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관세, 바이오 관세로 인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SK바이오팜은 오늘 매출이 좀 안 나왔어요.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와가지고 481선을 깨고 밑으로 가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쪽에서 가장 기대감이 있는 펩트론은 20일 위에서 조정을 받고 있죠. 그만큼 기대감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D&D 파마텍은 5일선 위에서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펩트론보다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미약품 역시 5일선 위에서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이고 지금 121선을 위에 밑에 두고 있네요. 121선 지지라인을 깨고 올라간 모습입니다. 이 위에 세 개, 펩트론, D&D 파마텍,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비만 관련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 주가에 반영되는 모습이고, 그 다음 뷰티 쪽은 매출이 잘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우상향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배열 우상향이죠. 이렇게 보면은. 그 다음에 에이피알 역시 잘 올라가고 있고, 한국콜마, 코스맥스, 그 다음에 유통의 실리콘투, 정배열로 전환됐죠. 정배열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적이 확실한 기업들은 정배열 우상향 추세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앞으로 준비해야 할 2차전지 쪽은 엔솔이 일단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 엔솔이 대장주기 때문에 엔솔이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다른 전고체 쪽이나 이런 쪽도 올라갈 수가 없어요. 지금 올라오기를 바라야 되는 거고, 삼성 SDI 역시 전고체 쪽 대장이긴 한데 주가가 지금 지지부진하고, 그에 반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121선은 오늘 지지를 받는 모습이네요. 보니까 내려갔다가 아무래도 2차전지 중에 그 다음에 전고체 중에서는 제일 강한 차트입니다. 그 다음 레이크 머티리얼즈, 여기도 지금 조금 역배열 추세긴 한데 지금은 저점을 높이고 있죠. 그 다음에 대주전자 재료도 비슷합니다. 저점을 높이면서 이제 추세를 만들어가는 영역입니다. 그 다음에 자율주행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현대오토에버가 대장이긴 한데 시총도 높고 해서 이거는 잘 안 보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20일 위, 10일 위에 이렇게 안착돼 있네요. 11선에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보니까 슈어소프트테크, 이거는 241선 위에 지지받았네요. 오늘 저점을 높이면서 잘 가고 있는 모습이고, SOS랩 여기도 이제 저점 올리면서 20일 위로 올려놓은 모습입니다. 지금 자율주행을 왜 준비해야 되나 싶지만 6월 달에 테슬라가 로보택시 발표도 있고, 6월 달에 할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모멘텀 자체가 있다는 게 여기에 이제 테마로 볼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같은 직장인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 미리 이럴 때 선점해 놓고 기다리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좋은 투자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우주항공 쪽에서는 넥스원이 어제 매출을 잘 뽑아내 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뒷받침되니까 정배열 우상향 기조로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장이죠. 차트에 보시면 매출이 잘 나오니까 여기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주로 보고 있는 건 이제 이노스페이스, 여기도 지금 밑에서 바닥 다지고 있는 중이고, 컨택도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네요. 지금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바이오랑 뷰티 쪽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고체나 자율주행, 우주항공 이쪽으로 자금을 분산해서 계속 자금을 불려나가는 쪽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장 마감은 여기까지 하고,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